우리는 왜 역삼동 주택을 방문했는가? 영화 제목 같죠? 예. 몇 주 전에 씨네21 김성훈 기자가 잠깐 나와가지고, 모태펀드 얘기를 했어요. 어버버버 하면서.
얘기 잘하던데요.
정부가 모태펀드를 이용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색깔의 영화를 만들어 왔다. 이런 의혹을 제기한 거죠. 씨네21에 김성훈 기자가. 이 후속 취재를 하다가 굉장히 놀라운 발견을 합니다. 이거는 그 콜라보에 의해서 발견된 건데 뭐냐면 아직 어떤 의원실인지는 밝힐 단계가 아니어서 그냥 한 의원실이라고 할게요. 한 의원실에서 전혀 다른 종류의 추적을 하고 있었어요. 보수 단체들, 수상한 보수 단체들 많잖아요. 수상한 보수 단체들과 또 수상한 변호사들 요새 문제잖아.
수상한 가짜 뉴스 만드는 뭐 이런 거.
그렇죠. 수상한 가짜뉴스. 이런 걸 한 갈래에서 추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모태펀드를 추적하고 있었고, 서로 전혀 다른 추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김성훈 기자와 그 모 의원실의 비서가 동시에 같은 장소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걸 발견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자, 일단 김성훈 기자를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모태펀드 전문위원이 이런 영화, 영평해전, 이런 영화에 어떤 모태펀드 전문위원이 모태펀드가 이쪽으로 지원이 되도록 영향을 발휘한 것 같다. 그런 의혹이 있다. 그래서 이제 모태펀드와 화이트리스트의 관계를 막 추적하고 있었죠. 이게 지난번에 한 얘기예요. 모태펀드 지원을 집중적으로 받았던 그런 의혹을 받는 영화사를 한번 가볼까? 이런 단계.
이 모태펀드 특혜 의혹 영화사가 저기 제일 위에 있는 모태펀드 전문 의원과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영화사예요.
이상하다. 이상해가지고 이제 영화사 한번 가볼까? 이런 거예요. 그리고 한 갈래의 추적은 모 의원실에서 보수단체하고 법률가가 이게 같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한데? 뭐 시변, 현변, 행변, 자변, 바른사회, 시민사회 등등. 이 양반들이 이제 국가보훈처 자문 변호사이기도 하고 KBS, MBC, EBS 이사회에도 들어가 있고 세월호 특조위에서도 들어가 있고 막, 예, 서로 서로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갱반치고.
이 변호사가 여기 들어가 있고 저기 들어가 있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변호사가 또 박근혜, 김기춘, 정호성 변호인단에 막 들어가 있고 냄새가 막 나잖아. 응? 여기 다 연결돼 있나 보다, 뭔가. 그리고 이 사람들이 소속된 혹은 연결된 단체들이 국정교과서 찬성도 하고 세월호 반대하고 뭐 탄핵 반대, JTBC 진상규명위에 이런 행동들을 쭉 하는 뭐 연결고리가 있어, 이거. 이상해.
이렇게 이 모 의원실에서 쭉 추적해 가고 있었던 거예요.
또 이 모태펀드하고도 어떤 연결이 되는 정황이 있다 이런 것까지도 이제 저희가
네. 그래서 이제 씨네21의 기자와 모 의원실의 비서가 만났다가 다른 일로 사무실을 가볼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지?
모 의원실의 비서가 이제 자기 이제 의원실에서 이제 조사를 하고 있는 사무실이 있는데 그 사무실에 제가 취재를 하고 기사로 쓴 어떤 의혹이 제기된 영화사가 있다고 하더라.
단체들이 있는데. 예.
그 얘기를 듣고
그래서 여기서 연결점 막 발견된 거.
호기심이 생긴 거죠.
이런 단체들하고 모태펀드 특혜 의혹을 받는 영화사하고 같이 있어? 같이 가볼까? 가봤더니 거기가 역삼동 주택, 예, 주택이었어요.
지하에 있는 사무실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가짜뉴스를 만드는 것도 있었던 거야.
그렇죠.
노컷 일배.
노컷 일베라고. 어머! 이거 진짜 발견한 거예요.
부끄럽네요. 예.
대부분 모 의원실에서 발견한 건데 이게 서로 다 모조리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첫 번째 물증 같은 게 나온 거예요. 이게 진짜 대단한 발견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다 같은 한 통속일 수도 있다. 거기 실제로 이제 거기 어떤 사무실들이 있냐.
의혹이 제기된 영화의 실제 사무실은 신사동에 있는데 재밌게도 이 촬영 들어가기 전에 배우들을 캐스팅한다고 프로필을 이렇게 또 이제 받는 주소가 제가 이제 그곳에 갔더니 그런 이제 영화 제목도 있더라고요.
네.
벽에 붙여져 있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과연 뭐 여기 있다는 얘기만 듣고 호기심 때문에, 기자로서의 호기심 때문에 가게 된 건데 막상 그 사무실 안에 들어가 보니까 그 제가 기사에서 의혹을 제기한 모 영화의 제목이 그 사무실 벽에 붙여져 있더라고요.
왜냐면 이 그 두 사람이 이거를 발견해서 들어가가지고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사진도 찍고 그랬더니 바로 거기서 경찰을 불렀어요. 사찰을 왔다고. 이 사람들은 사찰을 간 게 아니라 정말로 각각을 추적하다가 들어간 건데 그쪽에서 거꾸로 사찰을 왔다고 경찰한테 잡혀갔어요. 이 사람들이.
그렇죠. 업무 방해 혐의로 잡혀갈 수 있죠.
건물에 무단으로 침입했다고 한 거지.
건조물 침입죄로 현행범 체포됐습니다.
예. 근데 이제 현직 기자하고 현직 의원실 소속인데 36시간이요?
36 내지 7시간 정도 조사를 받았습니다.
거기서 굉장히 이게 별거 아니거든요. 이게 대부분 기소도 안 되고 기소 돼봐야 이런 거는 뭐 몇십만 원으로 끝날 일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을 그렇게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어요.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고 붙잡아서 조사를 받다가 알게 됐어요.
더 구체적으로. 왜냐하면 그쪽에서는 이 사람들이 다 알고 왔다고 생각한 거야.
그렇죠. 저희가 전혀 알고 있었던 거는 아까 앞장에서 봤던 그 정도 정보, 요 정도 정보밖에 없었는데 경찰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예, 김 기자는 뭐 이 건물에 이러한 단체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까?
요거밖에 없었는데, 예, 알게 됐어. 자세히.
알고 찾아왔냐? 근데 저는 이런 단체들이 있는지 전혀 몰랐거든요. 경찰 조사에서도 밝혔고, 예.
그냥 내가 보기에는 들켰다고 생각하고 그쪽에서 뭐를 알고 있는지 캐묻는 과정에서 거꾸로 알게 된 거예요. 더 자세하게.
취재 참 편하게 한다.
예.
한겨레 정치부나 사회부가 아닌 영화 잡지 기자가 왜 여기 왔냐.
예. 왜 여기 왔냐 이거지. 예. 모태펀드 때문에 아까도 거기는. <laughs>
모태펀드를 설명 들었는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모태펀드에 대해서.
모태펀드는 모르지. 영화 전문지 기자는 알지. 거기서 갔더니 그래서 알게 된 게 뭐냐. 거기 뭐 노컷 엘리베이터 있고요. 그 건물에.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대한민국 올바른 교육 땡땡땡, 공교육 살리기 땡땡땡, 국가교육 땡땡땡, 사단법인 한국 땡땡땡, 이게 다 있는 거야, 거기에. 이런 단체들이 실제로 우리가 그 집회, 촛불 집회가 아닌 그 맞불 집회, 응? 보수 집회, 보수 집회도 아니죠. 박근혜 집회. 박근혜 집회에 매일 나가는 사람들을 구성하는 단체인 거예요. 그리고 이 단체들이 이때까지 국정교과서, 세월호, 뭐 JTBC, 탄핵 이런 걸 문제 삼던 것이고, 거기에 이런 단체와 연관된 사람들이 다 박근혜 변호인단이나 정호성이나 김기춘 변호인단에 들어가 있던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KBS, MBC 이사회, 세월호 특조위, 국가보훈처 자문 이런 사람들이고, 이 건물 안에 또 모태펀드, 우리가 의혹을 가졌던 화이트리스트가 지원된 거 아닌가, 모태펀드를 통해 그 지원을 받았다고 의혹을 받는 영화사가 거기 있더라는 거지.
근데 그 건물이 커요? 저렇게 많은 단체가 들어가요?
그 지하에 놀랍게도 저기 제가 이제 나중에 알게 된 저러한 단체들이 다 한 사무실을 쓰고 있더라고요.
아주 우연히 발견된 거긴 한데 굉장히 큰 덩어리가 하나 발견됐다고 봐요. 이 사람들이 다 같은 곳에서 일하고 있잖아. 이거 굉장히 큰 의혹이에요, 사실은. 청와대, 그 다음에 집회, 또는 뭐, 그 화이트리스트 지원, 돈, 가짜뉴스, 다 연결된 거 아니야. 이 대빵이 누구야, 이게.
그러니까 총수가 예전에 십알단 발견했던 것보다도 더 큰 발견인 거지.
이거 굉장히 큰 덩어리라고 봐요.
그자들이 한꺼번에 모여있는 오프라인 공간을 바로 가서 우연히.
굉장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문제가 커질 줄 몰랐습니다. 예, 두 분께서 이렇게 음모론을 제기를 하시니까 들으면서 이렇게 큰 문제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예.
야권이 지금 지금 뭐 지지율 뭐 얘기하고 그다음에 저기 뭡니까 선의 얘기하고 이런 거 말고 이거 따져야 돼. 이거 조사해야 된다고 봐요. 이거.
사실 이 내용은 이제 씨네21뿐만 아니라 주간경향이나 이번 주 한겨레 21 특집 기사, 그 영화인들 블랙리스트 관련 기사에도 사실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제 단체나 변호사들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다 한 통속이야. 이건 다른 얘기죠. 모서리 다 연결돼 있어.
아, 그렇게 단정적으로 표현을 해도 괜찮을까요?
아니 그런 단서를 발견한 거죠. 단서를. 건물, 이 서울 시내에서 건물이 얼마나 많은데
한편으로 다행스러운 게 저자들이 되게 힘센 사람들이 여러 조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겨우 한 건물에 한 줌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다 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다 이름만 여러 개 쭉 만들어 놓고 거기에 오글오글 모여 있고 오글오글 모여 있고 그런데 오글오글 모여 있는데 어디서 힘이 나오냐? 힘이 있는 곳을 등에 업고 있고 돈이 있는 곳을 등에 업고 있고 권력이 있는 곳을 등에 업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글오글 한 줌밖에 안 되는데 지금 나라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막 굴고 있잖아요. 사람들 모아가지고. 근데 이게 다 한 군데 모여있는데 이게 전부가 다 아닐 거라고 본다는 거지. 왜냐하면 가짜뉴스가 한 군데서만 생성된 게 아닌 것 같거든요.
그렇죠. 여러 군데서 나오죠.
나는 이런 전진기지를 하는 역할, 그러니까 베이스 캠프 역할을 하는 곳이 여러 곳 있을 수 있다. 이거 계속 취재할 거랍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